냉동 혼합야채 구종. 가성비를 자랑하는 혼합야채 구종. 혼합야채는 냉동이라 보관이 용이하고 손질 필요 없이 바로 요리할 수 있어요. 구 가지 야채를 커팅 후 급냉해서 모양도 유지가 잘 되어 있고 신선해요. 혼합 구종 뭐가 들어있을까요? 브로콜리 삼십 퍼센트, 딱지완두 이십 퍼센트, 당근 십이 퍼센트, 황피망 십 퍼센트, 컬리플라워 팔 퍼센트, 완두콩 오 퍼센트, 청피망 오 퍼센트, 양파 오 퍼센트, 콩피망 오 퍼센트. 별도 해동 없이 바로 조리 가능해요. 연어나 닭가슴살 그리고 카레나 볶음밥으로 요리하기 좋아요. 저는 닭가슴살과 곁들여 볼게요. 다이어터 추천! 정말 간단하게 완성된 닭가슴살 야채구이. 구종의 야채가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골고루 먹을 수 있어요. 맛도 좋고 영양도 올리고 모양까지 끝. 하지만 이것도 귀찮다 하면 냉동 그대로 그릇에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요. 조금만 기다리면 야채구이 완성! 간편하게 뚝딱!